장은 소화기관 중에서 위로부터 이어지는 가늘고 긴 관으로 크게 소장과 대장으로 나누어지는데요.
네.
별로 관심을 끌지 못하는 그런 장기들이 있는데 작은 창자, 소장도 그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심의 대상이 못 되는 이유는 소장에 치명적인 질병이 걸려서 죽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게 그 이유 중 하나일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소장이 영양소를 흡수하고 독성 물질이나 알러지 항원을 내보내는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되면은 온몸의 건강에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내시경 검사로 쉽게 진단할 수 있는 위나 또 대장 질환과는 달리 소장에 생기는 질환은 사실 진단의 어려움도 있고 치료 효과가 제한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그러고 보니까 저도 대장암은 들어봤는데
네네.
음.
네.
소장암은 별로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네. 소장은요, 5 내지 8m 정도 길이, 굉장히 길죠.
네.
그런데 이제 지름은 2.5에서 3cm 정도로 작습니다.
네.
점막은 돌림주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미경으로 보면은 0.5에서 1.5mm 길이의 수많은 융털로 덮여 있어요. 음식물이 닿는 표면적을 넓혀가지고 영양분의 흡수를 최대한 이렇게 하려고 돕는 거죠.
네.
또 대장은 소장과 같이 원통형의 긴 자루 모양의 이긴 한데 소장에 비해서 비록 짧지만 내부 공간이 넓습니다. 길이는 약 91cm에서 한 125cm 정도 되고 지름은 막창자 부위가 약 8.5cm로 가장 크고 구불창자로 하고 하는 거는 약 2.5cm 정도로 좀 작습니다.
음? 아.